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 알림입니다. 쉽고 빠른 트롯 뉴스, 트롯 알림이 뉴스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긴 말 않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수 장민호님과 미스터트롯 멤버들을 사랑하는 팬분들에 대한 TV조선의 행동이 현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장민호님 포함해 미스터트롯 멤버들의 개인 유튜브 채널에는 공지가 하나 올라왔었죠. 앞으로 TV조선 프로그램인 사랑의콜센타 무대 영상부터 뽕숭아학당 편집본들은 미스터트롯 멤버들의 개인 채널에는 올리지 못한다는 것이었는데요. 또한 여기서 그치지 않고 미스앤 미스터트롯 어플에선 미스터트롯 탑6 멤버들의 방송 비하인드 영상을 유료 콘텐츠로 지정하기도 했죠. 1, 2분 내외의 짧은 콘텐츠인 비하인드 영상을 유료 콘텐츠화한 TV조선은 3,900원이라는 가격을 책정하기도 했는데요. TV조선의 막대한 성공에 가장 일조한 것은 그 누구보다 미스터트롯 멤버들을 사랑해주시는 팬분들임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팬분들에게 그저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기 위한 모습들은 아쉬움이 정말 많이 남습니다. 각 멤버들의 뽕숭아학당 활약상을 짧게 편집한 영상 역시 멤버들의 개인 채널에도 올리지 못한다는 것 또한 너무 아쉬운 상황이죠. TV조선의 지금의 성공을 있게 해준 고마운 미스터트롯 팬분들을 조금 더 생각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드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